클라이머 여러분, 파타고니아 이야기 일 편, 이 편에서는 한국과의 연관성, 대장간이었던 이야기, 탄생까지 다뤘습니다. 삼 편에서는 위기의 연속과 부활, 그리고 철학까지 다뤄보겠습니다. 패션의 유행을 타고 급격한 성장을 하던 중 장비 쪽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Chouinard Equipment 장비 사용자가 사망해버린 것인데요. 주의사항 표기 문제로 손해배상 소송에 휘말립니다. 파산 직전까지 갔다가 직원분들이 인수하고 지금의 블랙 다이아몬드가 됩니다. 전신이 Chouinard Equipment였다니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여기 바람막이 가성비 진짜 좋습니다. 이제 경영인도 고용하고 잘 이어나가나 했지만 이번에는 파타고니아에서 최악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물건이 잘 안 팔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직원의 이십 퍼센트인 백이십 명을 해고하면서 이번 쉬나드의 가장 슬픈 날이 되었습니다. 이렇게는 안 되겠다, 회사의 철학이 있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회사가 어려워도 직원분들 그리고 손님과 철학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이천십구 년에 회사의 사명 선언을 하는데요. 최고의 제품을 만들되 불필요한 환경 피해를 유발하지 않으며 환경 위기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해결 방안을 실행하기 위해 사업을 이용한다. 어, 솔직히 너무 긴 것 같긴 한데 제품은 실용적이고 다양한 기능이 있고 수선이 가능하고 스포츠와 일상의 균형을 맞춘다 등 경영의 기준들을 잡아서 위기를 극복해 나가며 지금의 파타고니아가 되었다고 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또 한 번 클라이밍 브랜드 스토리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아, 공유 부탁드립니다.